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 있는 이 전도서요, 이 전도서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게 만들어주거든요. 먼저 전도서는 어떤 삶이 헛된 삶인지에 대해서 말해줬습니다. 이 전도서에서 이 헛되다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인생의 방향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요, 거짓 신앙, 이 잘못된 신앙이 얼마나 헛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거든요. 사실 신앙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거든요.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되는 일이 신앙이에요. 근데 우리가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높임 받으려고 신앙생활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글쎄요, 그걸 갖다가 신앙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신앙은요, 잊지 마세요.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그랬고요, 지금도 그랬고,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좋은 신앙인으로 보이는지 여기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의 시선, 사람에게 보여지는 이 자신의 프로필처럼 여기는 경우도 종종 본다 이겁니다. 남들에게 아, 저 사람 신앙 좋은 사람이야, 이 타이틀 하나 달고 싶은 거죠. 오늘은요, 이러한 거짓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데 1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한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제물 드려서 나를 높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헌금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기를 높이려는 삶은요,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높게 보여서 나를 위장할 수 있을지 몰라도요, 그 인생에게는 만족함이라는 게 없어요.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맘 먹고 속이려고 그러면 사람 속일 수 있어요. 물론 저같이 못 속이는 사람은 속이려 해봤자 다 티나고 금방 걸리지만, 이 치밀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 잘 속이더라고요. 진짜 잘 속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신앙이요? 신앙 속여서 뭐합니까? 신앙 속여서 남들 앞에서 남들 보기에 기도 많이 한 사람 보이고 남들 보기에 신앙 좋은 사람처럼 응답 많이 받은 사람처럼 보여봤자 사람에게는 어우 훌륭한 사람이네, 대단한 사람이네, 부럽네 이렇게 칭송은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요, 중요한 거는요, 껍데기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없잖아요.
만족함이 없어요. 껍데기만 있을 뿐이지. 남들 보기에 그럴싸해 볼지는 몰라도 하나님과 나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기 때문에 그 인생은요, 허무한 인생, 말 그대로 허탈한 인생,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못하는 껍데기뿐인 인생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이 권력에 물들었던지 명예 욕심에 물들었던지 물욕에 물들었던지 간에 전부 자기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에요. 나를 높이려고 하니까 발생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삶은요, 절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자기 내려놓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면 더 이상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기를 원하는 거지, 이 거짓 예배 드리는 걸 받으려고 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똑같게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예배 드림이 나를 높이거나 나를 꾸미기 위함이나 아니면은 내 액세서리의 한 부분이었다면, 그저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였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라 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별해야 될 건 이겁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그래도 체면이 있지, 교회를 얼마나 다녔는데 예배를 안 드릴 수는 없지 해가지고 와서 앉아서 그냥 앉아가지고 설교 시간에 종이 접기 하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설교 시간에 그림 그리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설교 시간에 꿈나라 갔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겠습니까? 예배를 사모해서 와서 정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고 보긴 조금 어려울 겁니다. 근데 겉모습만 보고 모른다는 게 뭐냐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밤새 일하고 잠도 못 잔 상태지만 그래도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해서, 내가 졸더라도 교회 가서 졸겠다라는 심정으로 나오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떨까요? 그 예배는요, 와서 육신이 연약하니 졸리면 어떡하겠습니까? 밤을 새고 왔는데, 일하고 왔는데, 밤을 새고 일하기 와서 졸리니 육신이 연약해서 예배 시간에 졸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어떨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 예배 안 받을까요? 하나님 보시기엔 제가 보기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럴 것 같아요. 이쁘실 것 같아요. 이뻐하실 것 같아요. 그 조는 모습마저도 이뻐하실 것 같아요. 네가 자야 되는데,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인데 그래도 이 순간에라도 안 자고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려고 하는구나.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지 않을까요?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똑같잖아요. 남들이 보기에는 어우, 저 사람 예배 시간에 저렇게 자, 이럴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또 아까 안 받으시는 예배하는 사람들 보기에도 저 사람도 자는데, 똑같이 자는데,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구별하신다는 얘기예요.
그 마음과 심령의 상태가 다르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예배 구걸하는 분이 아닙니다. 예배는 오히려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이고 복 받는 시간이지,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걸로 인해서 하나님이 뭘 얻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오히려 우리가 드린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구별해서 쓰실 만한 사람, 복 줄 만한 사람을 찾아내시는 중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자를 찾아서 이 사람을 써야겠다 찾아내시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면요, 진실한 신앙으로, 진실한 심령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이어서 전도서는요, 이 물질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 게 가능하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10절 말씀인데요. 자, 10절 말씀, 화면이 없나 봅니다. 제가 안 넣었나 본데요. 자, 10절 말씀 우리 함께 나왔네요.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돈에 만족함이 있을까요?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 돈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만족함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가만 보잖아요, 만족함 없는 것 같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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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러잖아요. 사람이요, 항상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탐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 돈, 욕망에는 만족함이 없다고 흔히 말합니다. 사람이 욕심 부리는 거에는 만족이 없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욕심과 탐욕은 근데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그 끝에는 결국에 그 인생이 허무하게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 욕심과 탐욕으로 인해서 그 인생의 목적, 만족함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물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의 근심만 더 크게 불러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물질만 가지고 그 물질로 인해서 모든 걸 인생의 목적을 살아가면 그러겠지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저는 물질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싫은가 봐. <laughs> 여러분들에게는 물질의 복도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신앙이 똑바르게 선 사람들은 물질을 많이 주시면 그걸로 넘어지지 않거든요. 주신 물질로 하나님께 똑바로 쓰임 받거든요. 그러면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 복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하나님께서요, 제가 쭉 볼 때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봐온 결과 이런 것 같아요. 정말 신앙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더라고요. 네, 테스트인 것 같아요. 그때가 복을 주시는데 처음에 반짝 깜짝 놀라게 복을 주세요. 근데 그게 테스트인 걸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 복에 눈이 멀어서 그거 주신 복 누리고 쓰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진짜 복 주신 분이 누군지를 까먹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좀 있으면은 다시 광야로 들어갑니다. 제가 광림교회 다닐 때 어린 시절에 중학생 때 그 저녁에 간증 집회가 있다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갔는데 어느 분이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간증을 하시는데 간증의 내용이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크게 주셨다. 뭐 내용이 다 그거예요. 한마디로 그거고, 내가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내가 그 주신 물질로 어떻게 누리고 쓰고 복을 누리고 있다, 이러고 끝나더라고요. 어린 시절이긴 했지만 모르겠습니다. 어린 목사로서 실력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린 시절이지만 그 얘기를 딱 듣고 앉아 있는데 저도 모르게 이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야, 좀 있으면 넘어지겠구나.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도 복을 주셨는데 그 복 가지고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 받겠다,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이걸 가지고 사용하겠다, 일하겠다, 이러한 결단은 하나도 없고 주신 복 내가 잘 누리고 잘 쓰고 있다, 니들도 나처럼 기도해서 복 많이 받아라, 이러한 결론으로 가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제가 볼 때에도 이야, 저 사람 위험하다, 이러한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원래 교회라는 데가 말이 많이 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한참 또 지나고 나니까 이야기가 들려오더라고요. 역시 사람들이 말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그냥 학생부 예배 드리고 그 휴게실 같은데 밖에 있는 야외 정자 같은데 앉아서 음료수 하나 먹으면서 친구랑 얘기하고 있는데 마침 거기에 또 이제 음료수 뽑으러 오신 아주머니 둘, 제가 그때 보기에는 아줌마였어요. 뭐 권사님이든 뭔지 몰랐습니다. 그때는 아줌마였으니까 아주머니 둘이 와가지고 이제 수다를 떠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때 저기 금요철야 때 그 간증했던 사람 있잖아, 망했대. 교만하더니 망했대. 이러면서 수다를 떠는데 제 생각에는 아유, 나만 남 잘못된 얘기를 저렇게 기뻐서 좋게 하나, 저 사람들 참 그렇다, 이렇게 생각이 들긴 했지만 내가 생각했던 게 맞았더라 이거지. 왜 그랬을까요? 복에 눈이 멀었거든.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제 와서 보기엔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릇으로 쓸까? 얘를 들어서 한번 내가 한번 크게 써볼까? 이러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테스트를 하신 거예요. 복을 한번 확 줘본 겁니다. 너 어떻게 하나 보자.
그거 가지고 어떻게 네가 하나님 주신 복 따라 살아가는지 한번 보자. 이러고 한번 부어주셨는데 테스트를 통과 못한 거죠. 보니까 복의 눈이 멀어가지고 본질을 잃어버린 모습을 보고서 야, 안 되겠다. 너 더 교육받아야겠다. 다시 광야로 돌아가라. 이런 거였다는 거죠. 그 뒤에 이야기는 제가 그 다음에 교회로 옮겨서 잘 못 들어서 모르겠습니다만, 바라기는 다시 정신 차려서 다시 일어섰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또 복받는 사람의 이야기는 또 어떤 사람이 있느냐면요, 전에 보니까 어떤 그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새 가족인데 정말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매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드는 생각에도 복을 받겠구나. 근데 겁나는 거예요. 옛날 생각나서. 혹시라도 초신자니까 신앙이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넘어질까 걱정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 그렇게 매달리고 정말 열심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애쓰더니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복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켜봤습니다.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그 사람의 관계니까 제가 껴들어가지고 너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이렇게 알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기도하면서 지켜보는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지켜보고 있는데, 성도들 많은데 뭐 그 사람만 내가 내 교구도 아닌데 챙길 수는 없으니까 지켜보고 있는데 이 사람이 다르더라고요. 저랑 관계된 부서가 있어가지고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교구 목사님이 아니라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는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기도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일이 잘 풀렸습니다. 아, 축복합니다. 잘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했더니, 근데 고백하는 게 이거예요. 목사님, 제가 담배를 못 끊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겁나요. 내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내가 이렇게 담배도 피고 모자른데 이렇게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목사님, 내일부터 담배 끊으려고 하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러길래 제가 얘기했습니다. 왜 내일부터 해? 지금부터 해. 지금부터 끊어. <laughs> 지금부터 버려. 뭐 내일부터 하게 되면 당신 아마 내일부터 끊어야지 하면서 오늘 나한테 기도받고 가다가 또 필걸? <laughs> 지금부터 끊어. 이랬더니 그렇게 하겠대요. 그렇게 하고 기도했고 기도해주고 보냈더니 나중에 이제 별 관심은 없지만 지나가다 간혹가다 물어봅니다. 끊었어요? 그 뒤로 한 대도 안 폈대요. 그리고 끊었대요. 그리고 나서 더더욱이 내가 복을 받았으니까 더 무섭다라는 거예요.
복 때문에 내가 눈이 거기에 정신 팔려가지고 하나님 못 쳐다보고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할까봐 겁이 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사람에게는 제가 안심을 시켜줬습니다. 당신이 그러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당신을 들어 쓰실 거니까, 버리지 않을 거니까 겁먹지 말라고. 그렇잖아요. 그러한 마음과 정신 상태라면 절대로 복에 눈이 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여러분, 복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을 지키며 사는 것도 중요한 거거든요. 복에 눈이 멀지 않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적인 복도 충만하게 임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복을 지키며 살아가시길 또 축복합니다. 중요한 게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만족해야 되냐 이거죠. 이 물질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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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요, 준 대로 만족을 못해요. 하나님 더 주지, 이거 뭐야 째째하게 이렇게밖에 안 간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삶이라면요, 하나님께서 이 정도 주셔도 감사, 저렇게 주셔도 감사, 하나님 이렇게 주셨으니 이걸로 내가 쓰임받을 수 있음에 감사, 이러한 영적인 만족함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죠. 입장 바꿔봐요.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이쁘겠는가? 누가 복줄 만한가? 우리가 영적인 머리를 좀 써야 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뻐할 만한 일만 하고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봐도 이뻐할 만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요, 그 인생은요, 제가 보기에도 부러운 인생이 될 겁니다. 정말 복받는 인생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가 무엇으로 만족해야 되나? 남보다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리고 이런 데 만족하지 마세요. 물론 하나님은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살라고 말씀 안 하셨습니다. 필요한 건 더 잘 아시고 더 잘 채워주세요. 문제는 우리가 그 이상으로 욕심부리니까 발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야지, 하나님 가시면 그 뒤에 따라가야지, 하나님보다 앞서가려고 하니까 항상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욕심이 끌어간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이 끌어가신 대로 살아가길 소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것도 누리지 말라고 하시진 않았어요. 자, 18절에서 19절 말씀 다시 보겠는데 이번엔 새 번역으로 좀 더 알아듣기 쉽게 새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18절에서 19절 말씀 저와 같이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렇다. 우리의 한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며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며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니 이 모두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복 안 주신다, 물질 안 주신다 이런 얘기 하신 적 없어요. 이 땅에서 수고하고 먹고 누리게 하시는 거는 여러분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이 땅을 살면서 수고해서 얻은 것으로 삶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리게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어디에서도 남을 착취하거나 부당하게 얻은 권력은 인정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욕심과 욕망은요, 이 정당한 수고함을 넘어서게 만듭니다. 그 이상의 결과를 원하게 만들어요. 그 결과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 악으로 치닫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인생은 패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건 하나님이 중심이어야지만 합니다. 전도서는요, 우리의 인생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줘요. 전도서는 어려운 성경이 아니에요. 말투를 보고선 어렵다 어렵다 하죠. 겁먹지 마세요. 전도서는 쉬운 성경입니다. 전도서는 명확한 성경이에요. 무엇이 어땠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뭐가 생명의 길인지 대놓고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허무주의를 말하는 게 전도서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누리는 게 최종의 목표가 아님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요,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 하나님께 사용되어지는 걸 여러분 소원하십시오. 여러분, 물질 기도요? 하세요. 하세요. 제발 하세요. 진짜 하세요. 물질 많이 달라고 기도하세요. 왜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하세요, 제발. 저는 여러분들이 물질적으로 축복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목사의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물질적으로 복 많이 받기를 저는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높아지고 복 많이 받기를 원해요. 근데 마지막으로 꼬리는 하나 붙이고 싶어요. 그걸로 하나님께 쓰임 받기를. 그냥 여러분이 주신 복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이 아니니까 주신 물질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 받는 사람들 되고, 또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 받으면 하나님께서 더 크게 채워주시고, 이러한 복의 구조가 여러분들에게 순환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부어주시면 그 충만하게 부어주신 걸로 하나님께 가서 그걸로 또 만족하게 쓰임 받고, 그럼 하나님께서 야, 너 복받을 그릇이 더 커졌네? 그럼 더 줘야지 하고 더 채워주시고, 그러한 복의 순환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진짜 복받는 비결이에요. 진짜 내가 복을 지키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복이 나한테 항상 흘러 넘치게 사는 겁니다. 오늘 전도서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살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를 위해 축복할 때도 내 자녀가 그러한 복을 받기를, 그 복의 그 순환 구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순환 구조에 내 자녀가 들어가기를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가르치세요. 그렇게 가르칠 때 틀림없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있기를, 그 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